안녕하세요, 론입니다. 바야흐로 봄이 찾아왔어요. 제가 온라인 샵들을 둘러보면서 제 눈에 좀 괜찮고 여러분들이 입으면 이쁠 것 같은 아우터들 제가 실물로 받아봤으니까요. 온라인상에서 보는 만큼 옷이 이쁜지 안사잉이나 이런 것들은 잘 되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부기홀리데이의 스포츠 자켓입니다. 우리가 보통 스윙 자켓이라고도 부르는 골프를 칠 때 입었던 자켓이고요. 골프 칠 때 이렇게 활동성이 좋은 자켓이라고 해서 보통 스윙 자켓이라고 애칭으로 부릅니다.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스포츠 자켓의 디자인에서 약간씩의 변형이 있어요. 팔 부분을 라글랑 소매로 했는데 패턴이 안쪽에 약간 활동 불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움직이기 편하게 패턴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 폴로나 바라쿠타에서 보통 스포츠 자켓을 많이 구입해서 입는데 그런 자켓에 비해서 소재감이 굉장히 고밀도의 면 트윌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garment washing을 해서 빈티지한 puckering이랑 워싱이 살짝씩 빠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자켓인 것 같고요. 카라 쪽에는 바람막이 할 수 있게 잠글 수 있는 잠금 장치도 되어 있고, 안 쓸 때는 뒤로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벨트고리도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봉제가 굉장히 깔끔하고 부기홀리데이의 룩북이나 이런 걸 보시면 탄탄한 느낌 보실 수가 있는데 옷들도 실제로 보니까 견고하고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바라쿠타 자켓들 보면 안쪽에 특유의 체크 칼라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아이도 체크 칼라가 있어서 오픈해서 입었을 때 살짝씩 보이는 이런 체크 안감이 굉장히 멋스럽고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등판이나 이 앞쪽은 면 소재로 된 이런 체크 안감을 쓰셨는데 소매 부분에는 폴리 안감 써서 팔 들어갈 때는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허리 부분에도 비조가 달려 있어서 타이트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조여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포츠 자켓 하면 아래쪽에 약간 시보리가 들어가서 이렇게 블루종지게 입는 스타일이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라이더 스타일 느낌으로 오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짧은 코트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는 스포츠 자켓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와일드 브릭스의 CP BARN 자켓입니다. Barn 자켓은 말 그대로 농가에서 일할 때 입던 그런 자켓이고 프렌치 워크 자켓과 같은 계열에 있는 자켓 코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재 자체는 고밀도 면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워낙 고밀도다 보니까 터치감 자체가 고시감이 살짝 있고 살짝의 광택감도 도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카라 부분이 코듀로이 배색으로 되어 있어서 봄철에 쌀쌀한 바람이 불 때 입으시면 굉장히 따뜻한 느낌 날 것 같고, 소매 부분도 안쪽에 코듀로이 배색으로 신경을 써서 살짝 걷어서 입었을 때 굉장히 멋있을 것 같습니다. 코듀로이 배색을 쓰면 좋은 점이 이 피부에 직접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터치감이 좋고, 이런 면원단이 오염에 되게 취약한데 코듀로이 원단을 사용하면 그런 오염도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웃 포켓은 기본적으로 위에서 넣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건빵 불량이 있어서 좀 많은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단추로 여닫을 수 있어서 전형적인 이제 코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이 자켓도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기모가 살짝 나 있는 체크 원단이 들어가 있어서 사실 이렇게 기모가 나 있는 체크 면 원단이 가격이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서 안감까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소매 쪽에는 역시나 폴리 안감으로 돼서 팔을 넣을 때 굉장히 편하게 넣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정말 필요한 절개선 말고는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라서 남성분들이 간절기에 입는 코트로서 손색이 없을 것 같은 그런 클래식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결혼식장을 가거나 장례식장에 조문을 갈 때 요즘 수트 차림을 고집하진 않잖아요. 그런 약간 격식 있는 자리에 입고 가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와일드브릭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25SS 신제품이 안 나와서 제가 24FW 가을 제품으로 가져왔는데 사실 봄철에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헨리코튼 제품인데요. 헨리코튼이 원래 예전에는 40, 50대들이 입는 아저씨 브랜드로 인식이 강했는데 헨리코튼이 약간 젊어지려는 시도를 지금 몇 년째 계속 하고 있는데 젊어지려는 시도의 가장 대표적인 제품들이 FFC 클럽 제품입니다. FFC 클럽은 기본적으로 피싱에서 우리가 영감받은 제품들로 제 처음 콜라보 제품은 스펙테이터의 안태욱 디자이너님과 콜라보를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두 번째 디자인으로 도큐먼트가 초빙이 돼서 새로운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이게 같은 피싱 자켓에서 출발을 해도 스펙테이터의 안태욱 실장님 taste와 도큐먼트의 약간 브랜드 차이가 있듯이 명확하게 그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헨리코튼 SS 광고들이 이렇게 인스타에 떴을 때 화보들도 너무 이쁘고 제품들도 이뻐 보여서 제가 꼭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일단 얘는 전형적인 피싱 자켓에서 모티브를 얻은 제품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피싱 자켓은 보통 우리나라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입는 그런 피싱 기어라기보다는 미국에서 그 릴낚시라고 해야 되나요? 헨리코튼 보면은 로고 자체가 그 낚시하는 사람의 그 낚싯대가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이 헨리코튼의 로고잖아요. 딱 그거를 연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옷 자체도 몸을 물속에 잠그기 때문에 상의류들이 굉장히 짧은 편이고 릴낚시 팔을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팔의 활동성도 굉장히 좋고 낚싯대를 지지하는 부분들의 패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옷의 견고함을 더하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도 겨드랑이 쪽에 낚싯대를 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패치들이 들어가 있고 ventilation을 위해서 메쉬망 디테일이 앞뒤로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라글랑 소매인데 지금 그냥 딱 봐도 팔의 활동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단추가 굉장히 이쁜데 리얼 소뿔 단추인데 겉에서 보이는 모양새도 멋있고 옆에 모양까지 지금 신경을 쓴 굉장히 멋있는 단추가 달려 있습니다. 특이한 게 보통 단추를 브랜드에서 제작해서 달 때는 브랜드 로고를 넣어서 할 법도 한데 로고를 빼버리니까 사실 딱 옷을 봤을 때 이게 어느 브랜드 옷이지 하는 약간 그런 궁금증까지 유발을 시키는 것 같아요. 열면은 앞부분에 염색을 하는 생가죽 지퍼 풀러가 달려 있어서 이런 것들이 일본 감성 아닌가 싶어요. 이런 지퍼 풀러가 사실 사용하기 왜 힘드냐면은 일단은 천연 소재고 이렇게 옅은 색을 사용하게 되면 오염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사용하면서도 얘는 아마 경련 변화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소재 자체는 고밀도 면나일론을 사용을 했고 보통 원단을 짤 때 이런 식으로 격자 무늬로 짜는데 고축 가공은 열과 약품을 통해서 이 틈새를 더 이렇게 빡빡하게 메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한 원단을 더 조그만하게 약간 이렇게 축약을 시켜서 조직감을 빡빡하게 만들어서 이런 터치감 자체를 형태감 있게 만드는 걸 고축 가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얘 같은 경우 이제 완성 후에 피치 가공과 빈티지 워싱을 해서 일반적으로 고축 가공한 원단들을 만져보면 굉장히 소리도 많이 나고 터치감도 굉장히 딱딱한데, 지금 고축 가공을 한 원단치고는 피치감을 내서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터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니까 이 안감도 색깔이 진짜 오묘하네요. 겉에 지금 컬러도 사실 이 카키색이 오묘한 카키색이거든요. 근데 안감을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매칭을 해놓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로고도 헨리코튼의 태그라기보다는 거의 도큐먼트 태그에 가까워요. 그리고 특이한 거는 안쪽에 주머니가 tailored 자켓에 들어가 있는 주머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겉에는 아웃도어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안쪽은 약간 tailored 자켓을 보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키는 이런 것들이 도큐먼트의 약간 DNA가 아닌가 싶어요. 카라 자체도 지금 굉장히 높은데 넓은 디자인이라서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목 부분에 약간 조일 수 있는 스트링도 굉장히 넓은 면 헤링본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헤리티지 있는 아이템의 디테일 느낌이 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을 넘겨서 보면은 딱 눈에 띄는 거는 뒤쪽 절개선, 그리고 암홀의 절개선에 있는 더블 스티치가 눈에 띄는데, 더블 스티치의 간격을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4분의 1인치 더블 스티치를 많이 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cm가 살짝 넘어 보여요. 12, 13mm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간격의 더블 스티치를 쳐서 더블 스티치가 주는 약간 볼드함이 이 전체적인 옷의 형태감이나 디자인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허리에는 역시나 허리춤을 조일 수 있는 비조가 있고, 대신에 몸통은 피싱 자켓이다 보니까 활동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허리는 살짝 잡아주고 몸통은 활동 분량을 높일 수 있는 tuck 디테일이 있습니다. 헨리코튼이라는 브랜드를 모르시거나 헨리코튼의 이미지가 약간 좀 나이대가 있어 보여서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도 지금 사실상 옷의 겉면에서 발견할 수 있는 라벨 자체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디자인만으로 어떻게 소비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헨리코튼에 대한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제품을 만약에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한두 벌 구입을 하다 보면은 그 다음 시즌 헨리코튼이 또 궁금해지고 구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요즘 헨리코튼의 느낌이 기존의 베스트셀러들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젊어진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브랜드의 에이지를 낮추는데 성공적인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같은 헨리코튼의 FFC 라인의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특이하게 전통적인 피싱 자켓에는 없는 디자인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군용 파카 안쪽에 보온재로 레이어드해서 입는 라이너 자켓에 피싱 자켓의 디테일을 얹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라이너 제품에서 보여지는 항아리 퀼팅, 들어가 있어서 간절기에 입을 수 있는 퀼팅 자켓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디자인 자체는 fishing 자켓에서 볼 수 있는 crop한 기장과 큰 입체 포켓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슴 쪽에 비조가 있는데 이 비조는 fishing 자켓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디테일인데 낚시 찌라든지 도구들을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디테일이고, 역시나 낚시 도구들을 걸 수 있는 이런 고리 디테일도 주머니에 달려 있습니다. 요즘 바버 자켓처럼 카라의 배색 디테일을 쓰는 게 워낙 유행이다 보니까 이 아이도 딱 트렌드에 맞게 카라 쪽에는 코듀로이 배색이 들어가 있고 손목 cuffs 안쪽에 코듀로이 디테일 같이 써서 roll-up해서 입었을 때 굉장히 이쁜 디테일을 가지고 있고요. 안감도 밀리터리 복각 아이템들에서 많이 보여지는 플레이인데 같은 카키색인데 톤이 다른 초록색의 카키색과 노란기가 도는 카키색 이런 거를 약간 mix and match해서 오픈해서 약간 roll-up을 했을 때 코듀로이의 브라운과 같이 이렇게 딱 보이면은 굉장히 이쁜 roll-up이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퍼 칼라도 안감 칼라랑 매칭을 해서 살짝 배색이 되는 디테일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얘도 보면은 암홀 부분이 패턴이 굉장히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활동성을 고려해서 겨드랑이 부분에 여유 분량을 추가로 준 패턴이에요. 안쪽에는 이렇게 mesh 주머니가 크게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mesh 주머니를 크게 쓰는 디테일은 역시나 전통적인 fishing 자켓에서 많이 보여지는 디테일입니다. 좀 전에 자켓도 그렇지만 이 헨리코튼의 FFC 같은 제품은 겉에 보이는 헨리코튼 라벨도 없고 부자재에도 헨리코튼 로고를 넣질 않았어요. 보통은 비싼 돈을 주고 옷을 살 때 브랜드를 보고 많이 사기 때문에 브랜드를 감추는 게 사실 브랜드 입장에서 결정이 쉬운 상황이 아니었을 텐데 요건 약간 디자이너의 의지나 브랜드에서 생각하는 방향성도 맞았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단을 보면 crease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의 주름이 있어서 자연스러운 느낌인데 지금 원단 자체는 세밀한 ripstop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만드신 다음에 garment washing을 해서 원단이 부드러워지고 봉제 부분에 자연스러운 puckering이 생기면서 빈티지 패딩 라이너를 구입했을 때 보실 수 있는 자연스러운 puckering과 washing감을 구현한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르디스크 제품입니다. <laughs> 제가 진행하고 있는 브랜드를 사실 소개하기가 낯간지러운데 이번 SS 제품들이 이쁘게 나와서 제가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공교롭게도 이 제품도 역시나 fishing 자켓이 모티브인 제품이에요. 3layer 소재를 사용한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shell 자켓이고요. 3layer 소재라는 거는 아마 아웃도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원단 3개를 접착제로 붙여서 만든 제품인데 이 3개의 원단에 각각의 뭐 역할들이 있겠죠. 겉에 원단은 바람을 막아주는 그런 원단이고 중간에 있는 원단들은 뭐 땀을 배출해주는 그런 원단이 있고 또 강도를 유지해주는 원단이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세 가지 원단을 부착을 해서 만든 가볍고 튼튼한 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layer 자켓 특성상 이 아이는 이제 생활 방수가 됩니다. 대신에 또 몸에서 배출하는 열이나 땀은 또 밖으로 배출을 하는 membrane 원단이 들어가 있는 원단이고요. 저희가 이 fishing 자켓 모티브로 한 이 시그니처 자켓을 런칭 때부터 인기가 많아서 러닝을 하고 있는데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버전 3 혹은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심플한 피싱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싱 자켓의 시그니처인 큰 사이즈의 아웃 포켓 디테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웃 포켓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도 넣으실 수가 있고 옆에서도 넣을 수가 있는 그런 디테일을 가지고 있어요. 보통은 이런 방수 자켓들이 사이드 포켓을 달 때 방수 자켓에 위배되는 사항이라서 잘 사용을 하지 않는데, 노르디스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걸 너무 심각한 방수 자켓으로 접근을 하지 않고 생활 방수 가능한 약간 라이프스타일 웨어라고 접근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냥 오픈 포켓 사양을 적용을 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3layer 자켓 같은 경우에는 비를 맞거나 했을 때 원단에서는 방수가 되지만 원단 사이를 이어주는 실이 지나가는 그 바늘구멍들을 통해서 수분들이 이 안으로 침투를 하거든요. 그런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보통은 이제 seam tape로 그 안쪽에서 밀봉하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런 작업을 했을 때 고가의 작업이라서 산에서 급작스럽게 우천시에 필요한 옷이 아니라면 라이프스타일에서는 필요 없다고 생각이 돼서 저희가 과감하게 삭제를 했고, 그리고 3layer 자켓의 큰 단점이 seam tape로 봉제선을 막는 그 방식을 사용을 했을 때 세탁이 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 드라이 클리닝을 하게 되면 이 seam tape가 바로 분리가 되는 현상이 있어서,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접착제로 부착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드라이 클리닝에 굉장히 취약해요. 그래서 집에서 손세탁이 아니고 가벼운 기계 세탁을 하셔도 무리가 없게 하기 위해서 일반 봉제로 봉제를 했습니다. 노르디스크 제품들은 덴마크 브랜드라는 걸 나타내는 택이 달려 있고요. 뒤쪽에는 노르디스크 로고가 있어서 살짝살짝 옆에서도 브랜드를 인지할 수 있는 포인트 라벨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오픈형인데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허리를 조여서 블루종되게 입으실 수 있는 형태의 자켓입니다. 요즘에 카라를 이렇게 배색으로 쓰는 디테일이 유행이다 보니까 너무 튀지 않는 약간 짙은 컬러의 배색 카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3layer 특성상 굉장히 얇지만 형태감을 가지고 있는 원단이라서 구김에도 굉장히 강한 자켓입니다. 그래서 간절기에 초여름까지 쓰임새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성 제품은 기장이 조금 더 크롭하고 오버사이즈로 나온 제품으로 커플룩으로 입으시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노르디스크의 휘게 프리미엄 자켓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부기홀리데이의 약간 스포츠 자켓과 똑같이 스윙 자켓을 모티브로 하고 있어요. 그 자켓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소재감에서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게 딱 봤을 때 외관은 리넨이에요. 사실 이 소재는 폴리 100% 소재입니다. 중공사 폴리사를 사용해서 만든 일본 수입 소재고요. 중공사라고 하면 실의 중간에 구멍이 있어서 가볍고 쾌적한 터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관으로 봤을 때 린넨의 looking이나 터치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폴리 소재이기 때문에 세탁이 굉장히 용이해요. 지퍼도 이렇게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스타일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는 고무 밴드가 있어서 부기홀리데이 제품과 다르게 블루종되는 실루엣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스냅을 금속 스냅을 사용하지 않고 원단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스냅도 그냥 선그립을 사용을 해서 전체적인 무게를 줄인 라이트한 제품이고요. 편하게 입으셔도 구김 없이 오래 입으실 수가 있는 그런 소재고, 안쪽에는 여름철까지 입으실 수 있도록 안감 없는 혹겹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원단 자체가 라이트한 소재임에도 안쪽 비침 걱정 없이 입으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휘게 자켓이라고 명칭을 한 이유가 전체적으로 스펙 자체를 릴렉스 핏으로 가져가서 입으셨을 때 넉넉한 사이즈감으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노르디스크 제품은 데님 자켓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루 컬러의 데님 자켓과 베이지색 데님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습니다. 카라 쪽에는 배색 카라 디테일을 썼고요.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tone on tone 느낌으로 칼라가 들어가 있고, 워크 자켓에서 보일 수 있는 아웃 포켓 디테일이 있고, 데님 자켓은 보통 이렇게 절개선들이 많은데 절개선을 싹 뺀 굉장히 심플한 느낌의 데님 자켓입니다. 허리 쪽에는 데님 자켓 특유의 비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브랜드 로고랑 덴마크 브랜드임을 알 수 있는 이런 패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워싱이 굉장히 깔끔하게 빠진 데님 자켓이라서 면바지라든지 아니면 깔끔한 슬랙스랑 매칭을 하실 때 입기 좋은 그런 심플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남성용이 따로 있고 여성용이 따로 있어서 커플룩으로 봄철에 입으시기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이머 클로딩의 제임스 자켓인데요. 이름은 제임스 자켓인데 세 번째 소개해드릴 수 있는 스포츠 자켓을 기본으로 한 자켓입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한데 이 자켓의 특징은 딱 봤을 때 워싱감인 것 같아요. 이런 피치감 있는 면원단을 garment washing을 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이 들고요. 앞지퍼 같은 경우에는 심을 넣어서 입체감을 나타낸 디테일을 가지고 있는데 이 디테일 때문에 지퍼 이빨이 보이지 않는 효과도 있고, 워싱을 돌렸을 때 이 부분이 약간 해지면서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을 나타내는 디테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주머니 디테일인데요. 주머니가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아닌 이렇게 역방향으로 들어가 있는데, 역방향으로 들어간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쉽게 빠지지 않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손을 넣을 때 약간 불편하다. 얘 같은 경우에는 양쪽에 이렇게 삼각형 무 디테일을 넣어서 편하게 역으로 놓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을 만들어내셨어요. 사실 이런 디테일은 저는 쉽게 보지 못했던 디테일인데, 역방향의 주머니가 가질 수 있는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하면서 동시에 주머니 덮개가 약간의 입체감을 가지게 돼서 굉장히 귀엽고 기능적으로도 좋은 디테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옷이 garment washing을 한 옷에 어울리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더블 스티치로 들어가 있어서 더블 스티치가 들어간 곳마다 puckering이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고, 이 자켓은 혹겹 자켓이기 때문에 초여름까지 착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네이머 클로딩 라벨 자체가 워낙 폰트라든지 안에 들어가 있는 글씨들이 귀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픈하셨을 때 살짝 보여도 디테일 느낌으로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네이머 클로딩의 BREEZE WIND 자켓이고요. 일단은 색감이 너무 이뻐요. 우윳빛이 도는 그린 컬러인데 지퍼가 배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원단이 만졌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표면감이 주름이 가도 티가 잘 날 것 같지 않은 주름 가공이 되어 있는 원단이라서 평상시에 휴대하거나 입기에 굉장히 용이한 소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클래식한 바람막이 디테일을 갖고 있는데 소매 부분에 턱이 있어서 활동성을 굉장히 좋게 보완한 패턴의 자켓이고요. 아래쪽에 바람막이답게 이렇게 줄일 수 있는 스트링 들어가 있고 지퍼 기본적으로 two-way로 돼 있어서 실루엣 변형 가능하고요. 주머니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큰 물건도 용이하게 수납이 가능해요. 그리고 가슴 부분에는 자그만 가슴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귀중품 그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고, 후드도 줄일 수 있는 스트링 사양이 되어 있습니다. 스트링 칼라도 이렇게 지퍼랑 똑같이 배색 칼라가 되어 있어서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오버사이즈라서 저같이 이렇게 덩치가 있는 분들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는 바람막이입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에 바람막이 특유의 그런 광택감이 없이 파우더리한 원단감을 가지고 있어서 캐주얼한 착장에 코디하시기 굉장히 좋은 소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25SS 신상 자켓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곧 따뜻한 봄이 찾아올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겨울 아우터 정리하시고 봄 아우터 뭐 살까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